외장그래픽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삼성전자 노트북 7 RTX 3050 Ti 탑재 게이밍 노트북이 딱입니다. 강력한 NVIDIA RTX 3050 Ti 그래픽카드로 최신 게임도 부드럽게 즐기실 수 있으며 11세대 코어 i5 프로세서와 16GB 램이 만나 빠른 작업 처리와 멀티태스킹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Artlist.io.
SSD 512GB의 빠른 저장 공간으로 프로그램 실행과 파일 접근도 신속하며 윈도우 11이 탑재되어 최신 기능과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뛰어난 그래픽 성능과 높은 성능을 동시에 갖춘 이 노트북은 게이머와 크리에이터 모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